아, 안녕하세요. 샬롬 남상훈 집사입니다. 참 코로나가 오래가지요. 아, 참 모두가 힘들고 어렵다고들 얘기합니다. 그렇지만 저희들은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친밀해야 되겠습니다. 또 그럴수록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더욱 당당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에도 지금까지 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어제는 저희 아버님 사십구 일 돌아가신 지가 사십구 일 돼서 가족 모임으로 추도를 해드렸고, 저녁에는 또 저희 아들, 아니, 저희 손자 남지현이 첫 돌이었습니다. 그래서 감사했고요. 삼 년 전 오늘 제가 사실은 순천에서 <clears throat> 대장암 수술을 받고 지금까지 그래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렇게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그 일 또한 엄청 감사한 일이죠. 내일은 저희 어머님이 구십삼 세 되시는데 아주 건강하게 그래도 잘 계셔서 그 또한 아주 감사한 일입니다. 아, 지금까지 지켜주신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특별 찬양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기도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늘 부족했고 또 지극히 작은 저를 좋으신 그 성령님께서 여전히 도와주시어서 아, 하나님과 그런 밀접한 관계로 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남은 노후의 삶을 선한 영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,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, 멀고도 험한 고난의 길을 나 이제 말없이 주님을 위하여 떠나야지.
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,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. 지난 유월절 저녁 성찬 때 주님과 함께 마시던 핏잔, 그 일이 문득 생각이 나면 어느새 내 뺨엔 주르르 눈물만이 흐릅니다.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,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. 새벽 다굴 때 난 괴로웠소. 풍랑이 일면 난 무서웠소. 하지만 이젠 두렵지 않아. 이 세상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죽을 텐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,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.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. 감사합니다.